금요일 아침은 이렇게 만들어봤고요. 고구마가 있길래 썰어가지고 위에 카카오 닙스랑 해서 가져왔어요. 여러분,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이제 계절학기도 오늘 포함해서 한 4일 정도만 가면은 끝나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를 진짜 불태워야 되는데, 그래서 과제랑 그런 거를 많이 해야 돼서 가방에 많이 챙겨가지고 학교 갈 거고요. 위에 입은 거는 옛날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스컬프터 맨투맨이에요. 그래서 이런 비슷한 디자인을 제가 2개 정도 가지고 있는데 그중 하나를 착용을 했고요. 밑에 입은 거는 오랜만에 론드 팬츠를 흰 색깔로 입어줬고요. 그 위에는 동생 거 코트 가져온 거 입을 거예요. 잠그니까 이게 단추가 여기까지밖에 없어가지고 좀 많이 파여서 그 위에 이렇게 목도리를 해줬고요. 가방은 딥 그린 컬러 메고 이렇게 베이직하게 입고 나가볼게요.
가방을 달라고 해서 제가 메고 다녔어요. 근데 이제 이런
스타일이 확실하게 진짜 이뻐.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어제 마리스님 브이로그 보다가 이렇게 오믈렛 토스트 해서 드시길래 맛있어 보여가지고 저도 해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 먹고 나가려고요.
있어서 조금 더 정말 약간 뜨개질을 해서 만든 옷 같이 그렇게 돼요.
안 익어서 전자레인지 30초 돌렸어요.
그리고 컬러는 화면상으로 보이는 것보다 조금 더 밝아요. 그리고 가디건은 살짝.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위에는 제가 버터론드 마켓 초반에 진행할 때부터 잘 입고 있는 이런 솔트 니트 입었고, 제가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약간 보풀이 났는데 진짜 많이 입어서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서 이번 겨울까지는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입었고 밑에는 제가 좋아하는 니트 스커트를 입었는데 이게 저번에 세탁을 잘못해가지고 얼룩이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입고 나서 다시 또 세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전체 다 베이지로 입고 싶어가지고 베이지 코트랑 밑에 가방도 거의 아이보리 계열 이걸로 멜 거거든요. 추우니까 가디건도 하나 걸쳐줬고요. 이 위에 코트 입어볼게요. 이렇게 코트까지 입고 가방도 흰 색깔로 매줬고요. 밑에도 원래 양말을 제가 베이지로 신었는데 이거 너무 웃긴 것 같아서 양말은 검은색으로 갈아 신고 플랫 슈즈를 신으려고요. 그럼 저는 갔다 올게요.
아무도 없어야 돼, 자리에. 항공샷으로? 아, 그림자 진짜 그치? 나 못해. 근데 많이 뿌려야 맛있을 것 같아.
바지는 흰색 컬러로 입을 건데 윗도리는 같이 흰색으로 맞출지 아니면 이런 옐로우 소재의 티를 입을지.
이거는 요즘 빠진 군밤이에요. 이거 얼린 거를 에어프라이어에 한 다음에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고구마도 똑같이 해봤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저는 오늘 이 룩으로 정했어요. 이렇게 정한 이유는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햄에다가 치즈 넣고 토마토, 드라이 토마토 올린 거 해서 먹으려고요. 좀 달달해야 맛있을 것 같아서 위에 꿀도 뿌려줬어요.
이렇게 안에 햄도 들어있어요.
배추전은 손으로 쭉쭉 찢어서 간장 찍어 먹는 게.
여러분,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오늘 되게 춥다고 해가지고 안에는 잔느 반폴라 니트를 이렇게 입었고 밑에는 먼데이 중청 슬로우핸드 바지 입었고요. 이번에 봄에 슬로우핸드 바지 또 제작 데님 나온다고 해가지고 그것도 나오면은 아마 살 것 같아요. 그리고 겉에는 이렇게 코튼 남방을 입어줬고요. 코튼 남방은 그냥 강의실 가서 좀 입고 벗고 할 게 필요한데 가디건만 맨날 입기 좀 그래가지고 그냥 걸쳐봤어요. 이 위에는 오랜만에 패딩 입으려고요. 아우터로는 이것도 원래 동생 건데 그래서 남성용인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아울렛 매장 같은 데서 보이길래 샀던 제품인데 그래서 이렇게 소매가 길게 덮어가지고 되게 따뜻하고요. 전체를 다 잠궈가지고 이렇게 입고 나가려고요. 가방은 캐주얼하게 호보백을 매줬어요.
살아야겠다 생각했죠. 그게 싶었어요. 우리도 건강한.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시험 보고 종강하는 날이고요. 그래서 아침부터 이렇게 시험을 보기 위해서 좀 든든하게 만들어봤어요. 그래서 이거는 밤잼을 올린 건데 겉에 좀 꿀에 밤을 같이 구워가지고 그것도 올려줬고, 그 붕어빵은 어제 아빠가 사온 건데 제가 얼리고 내일 먹는다고 해가지고 지금 다시 구웠어요. 그래서 이렇게 먹어볼게요. 오늘은 시험 보는 날이라서 이거 페이퍼로 정리해놓은 거 읽다가 가려고요. 오늘은 동생 거 목도리를 맬 건데 저번에 머플러 어떻게 매는지 물어보셔가지고 저는 그냥 이렇게 긴 거를 반을 접었잖아요. 그 다음에 얘를 좀 짧은 거의 경우인데 그냥 한번 두른 다음에 여기서 넣어줘요, 이렇게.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짧은 거는 매는 편이고, 또 제가 자주 맸던 거는 그냥 이렇게 한번 건 다음에 이렇게 돌려가지고 그냥 이 상태로 이런 식으로 매거나, 아니면 너무 추울 때는 목을 가려주는 게 따뜻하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매듭을 지어줘요. 그래서 이렇게 매거나 아니면은 처음에 했던 것처럼 매거나 둘 중에 하나로 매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연출을 해봤고요. 시험 봐야 돼가지고 시계도 보려고 하나 찾고, 바지는 예전에 하울 찍었었던 라메이 건데 핏이 되게 예뻐가지고 가끔 꺼내 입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었고 위에는 코트 입으려고요. 이렇게 회색 컬러 코트 입어줬고요. 좀 케이프 디테일이 있는 이런 넉넉한 코트를 입었고, 가방은 자주 맸던 뮈니르 미니라인으로 매봤어요. 오늘 아침에 10시에 이거 뮈니르에서 미니 후보 오픈해가지고 바로 주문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내일에는 멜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당 떨어져서 이거 허쉬 초콜릿이랑 식빵을 사왔어요. 오늘 드디어 종강한 다음 날이어서 이제 마무리 과제만 하면 완전 끝나거든요. 그래서 여유롭게 이렇게 브런치를 준비해봤어요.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드디어 종강을 하고 제가 아까 과제 하나 남아서 해야 된다고 했는데 그거를 들고 지금 카페를 가려고요. 저번에 좀 카페 추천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망원동에 있는 망원 동네 커피를 추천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오랜만에 가보려고 준비를 해봤어요. 위에는 바토런드에서 새롭게 보여드릴 이런 블라우스인데요. 제가 검은색 옷을 평소에 잘 안 입는데 얘는 목 부분이 좀 독특하게 이렇게 프릴도 달려있고 여기 어깨 부분도 떨어지는 핏이 예뻐서 한번 착용을 해봤고요.
이거는 옆라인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위에서부터 쭉 떨어지는 이런 낙낙한 핏이 스커트랑 입어도 이렇게 딱 떨어지는 핏이어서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빼서 연출하는 게 이런 느낌이고요. 저는 넣어서 입으려고요. 위에가 많이 부해 보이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좀 여리여리한 핏으로 입으실 수가 있어요. 밑에 스커트는 진짜 할 말이 많은데 제가 정말 찾고 있던 그런 핏의 H라인 스커트고요. 이렇게 보통 길면 밑에가 살짝 퍼지는 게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얘는 위에서부터 좀 항아리처럼 쭉 떨어지는 핏이어서 너무 슬림하게 매치하기 좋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위에 자켓을 아우터로 입었는데 아우터를 입고 나서도 여기가 이렇게 프릴 달린 부분이 보여가지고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촉감도 좋고 되게 매치하기 쉬운 그런 블라우스라고 생각을 했고요. 가방은 좀 포멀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뮈니르의 아티잔 라인을 맸어요. 오늘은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코디로 입고 출발을 해볼게요.